안녕하세요. 오늘은 힙 힌지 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힙 힌지 운동은 이 고관절이 문경첩같이 접었다 폈다 접었다 폈다 하기 때문에 지어진 이름입니다. 그래서 고관절을 접었다 폈다 하는 운동인데요. 단계가 있습니다. 가장 낮은 단계부터 이제 진행을 해볼 건데, 힙 힌지 운동을 하기 전에 장요근 운동과 엉덩이 운동, 그 다음에 고관절 회전 운동까지 마스터하고 그 다음에 진행하시길 추천을 드리겠습니다. 먼저 1단계는 무릎을 꿇고 앉아 주십니다. 이 상태에서 이 사타구니 Y존 라인이 접힐 수 있도록 엉덩이를 뒤로 빼면서 고관절을 접어 주십니다. 이때 배꼽과 옆구리 사이에 손가락을 터치해 주시고요. 그 장요근 부분이 단단해져 있는지 체크를 해 주십니다. 이렇게 숙인 상태에서는 이 장요근 라인이 꽉 단단하게 텐션이 있어야 되고요. 그 다음에 일어나실 때는 엉덩이가 꽉 조여지는 게 느껴지셔야 됩니다. 엉덩이에 힘이 꽉 들어가 주셔야 되고, 정수리가 길어진다 라는 느낌으로 키가 커지는 느낌으로 서 주시면 됩니다. 다시 보시면 상체를 숙일 때 장요근이 단단한지 체크. 그 다음에 일어날 때는 배하고 엉덩이 키는 커지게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. 다시 상체 숙일 때는 장요근, 일어날 때는 엉덩이 키 커지는 느낌. 이상 힙힌지 1단계 운동이었습니다.